Q five 스포트백 모델이고요. 디젤 콰트로 사륜구동 모델입니다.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돼가지고 구매하시기가 괜찮고, 아우디를 구매하시는 거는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주행 성능 이걸 또 보고 구매하시기 때문에 뭐 요즘처럼 이렇게 눈도 많이 오고 좀 블랙 아이스가 많은 블랙 아이스 이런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좀 안정적으로 주행하실 수 있는 게 이 콰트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사륜이 필요 없다고 하더라도 뭐 콰트로를 구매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십구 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아우디 welcome light, steering wheel도 이렇게 D컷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그립감도 좋고, 디자인 자체가 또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립감도 좋고 굉장히 또 스포티한 느낌도 제공이 됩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전방에도 후방에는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라든가 로우 레인지, 그리고 뭐 이건 기본형 모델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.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고요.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요. 기본형 모델이라서 이렇게 좀 하이 글로시 대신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컵 holder, armrest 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열에는 보시면 이 열 sunshade, 이 열 열선 시트 온도 조절, 송풍구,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두 개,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, 스포트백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큐쓰리도 마찬가지지만 이 매끈한 이 루프 라인이 굉장히 또 매력적이거든요. 뒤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고 스포티함이 매우 돋보입니다. 이천 씨씨 사륜구동이라서 주행 안정성도 좋고 연비도 십삼 킬로미터 나옵니다. 그래서 실연비 같은 경우에 뭐 십오 킬로미터 이상은 좀 뽑아낼 수가 있고, 스포트백 같은 에이 파이브, 아, 큐 파이브 같은 경우 이렇게 테일게이트로 열리기 때문에 트렁크 전체가 열려서 굉장히 좀 짐 싣고 내리기도 편안한 게 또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할인 많이 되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큐 파이브.